다면 불곰 다섯 개인데 추적자 없고 수정탑 점사. 하지만 탐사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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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
Crank 티비.
김준호 본인의 추적자가 본인의 추적자를 때렸는데 일단 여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지뢰드랍 이후에 전차 밤까마귀로 넘어가는 일반적인 테란대 점멸 추적자 사 차간이거든요. 김준호의 점춘호. <clears throat> 미친놈님 천원 감사합니다. 사 차간 점추 갑니다. 근데 지뢰드랍이 먼저 떨어지거든요. 김준호의 반응. 점멸 쪽에다가 시간 증폭 많이 써놔가지고 점멸이 돼 있긴 하거든요. 잡진 못했고요. 점멸 빠졌거든요. 아, 추적자도 잡히고. 물론 지뢰에 큰 대박이 나진 않았는데 저거를 쉽게 막으려고 김준호가 점멸 쪽에다가 시간 증폭을 엄청 많이 썼어요. 보통 땅거미 지뢰 드랍 올 때 점멸 잘 안 되잖아요. 빨리 된 거거든요. 일단 Clem은 염차도 오! 야, 정광석화다. 이렇게 빨리 올라가니까 깜짝 놀랐어요. Clem도 오! 바로 올라갔어. 공간기로 태워주고. 이 킹까만 이거 통할 각 같은데 의료선도 이거 해볼만 한데요. 점추로 끝내볼만 합니다. 이거 못 막아요. 전차가 끊겼고 전차가 생산이 안 됩니다. 이거는 김준호가 갑자기 미쳐 돌아서 그냥 추적자를 갖다 버리는 게 아니면은 무조건 굴려져요. 굴려집니다. 전차 없는 쪽으로 도망가죠. 또 전차 없어요. 전차 없습니다. 야, 김준호가 정말 바로 올라가서 어떻게 보면 Clem도 이런 맵은 좀 본진 넓지 않습니까? 김준호 근데 이 정도로 두 번째 가스도 안 짓고 일꾼 숫자 보면은 투병인 거 아는데도 지금 앞마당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욕심을 좀 냅니다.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겠죠. 전진 원병영이면은 군수공장 이미 올라가고 사령부가 지어지거나 아니면 두 번째 가스 다 돼야 돼요. 근데 김준호가 모를 수가 없어요. 알고 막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인데 저는 이거 좀 애매하다고 봐요. 얼마 전에 김도우 대 김도욱에서도 나왔죠. 이 전진 불곰이요. 그냥 알, 알아도 불곰 계속 찍다가 뚫습니다. 추적자는 하나씩밖에 추가가 안 되는데 불곰은 두 개씩 나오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김준호가 김도욱한테 그거 한번 당했던 걸로도 기억을 합니다만은 일단은 수비 쪽에 투자가 굉장히 적어요. 불곰은 두 개씩 쌓이고요. 이게 맞나요? 어... 어 맞나요 이거? 이거 지키면서 막을 수 있나?
저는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오오오오 이런 식으로 불곰은 쌓이는데 추적자는 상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는 게 많이 나왔어요. 너무 느린데요. 다 너무 느려요. 어? 어? 어어어 어어어 저기 살았어. 잠깐만, 저게 산다고? 아니, 클렘은 저 뒤에 짓고 있는 거 아무 의미 없어. 이걸로 못 끝내면은 그냥 엄청 불리한 겁니다. 어, 근데 끝낼 수만 있다면 불곰 다섯 개인데 추적자 없고 수정탑 점사. 하지만 탐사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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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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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적이 탐사적이. 아, 수정탑! 와, 이게 뭐야? 와, 이러면 이제 관문도 두 동 됐고 로봇광 시설도 완성됐고요. 야, 이거 참. 이걸 결국에 버티는 김준호. 이걸 버팁니다. 아까는 일 관문 대 이 병영이라 보니까 유닛 나오는 숫자 차이가 나왔지. 이제는 둘둘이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open book test인데 많은 분들이 반반이야. Open book test인데 반반은 흔치 않거든. 야, 이건 참 대단합니다. 분광기 찍어주면서 이거는 점멸 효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어차피 이쪽 병영만 장악하면 끝나기 때문에 추적자 태웠다 내렸다 하면서 소환도 하고 여기서 점멸 추적자 같은 느낌으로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모습. 어, 뭐 태우지 못했고요. 하지만 여기 소환도 됩니다. 지금 뭐 해병 하나로 분광기 잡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위상모드 켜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불곰 나왔고요. 맞는 거 태울 수 있는 김준호 태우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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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다. 아, 점춘호. 그가 돌아옵니까? 올 한해 솔직히 부진했거든요. 올 한해는 솔직히 김도우 원탑의 그 다음 성적은 아마 장현우였을 것 같은데, 김준호가 일단 뭐 온라인 대회 잘한다고 당연히 부활했냐고 보기는 힘듭니다. 당연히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천지 차이니까요. 그러면 또 일단 이렇게 좋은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여주면은 팬분들, 또 프로토스 팬분들이 김준호 또 보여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Clem 아직 포기하지 않는 모습. 하지만 토스가 월등히 유리한 게임입니다. 일꾼 수가 이십 기나 차이가 나요.
병력 인구수도 토스가 밀리지 않고요. 그래도 Clem 포기하지 않고 멀티 지어주면서 전차, 사이클론, 바이킹 찍어줍니다. 현재 조합은 확실히 테란이 더 좋거든요. 지금 분열기랑 분광기 이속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김준호가 무리할 때 이득을 좀 봐야 되는 Clem. 오, 분광기! 불멸자는 살렸고요. 분열기 나왔습니다. 돌진도 눌러주면서 재련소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 김준호. 얼마 전 사우디아라비아 우승상금 이억짜리 대회에서 사 강까지 올라간 하이 커리어 갱신. 유럽에서 잘한다 잘한다 했지만 Clem은 이렇게 김치맨들까지 포함된 글로벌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사 강까지 간 적 큰 대회에서 없거든요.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우리 조성주를 꺾고 만만히 보는 선수가 아무도 없는 Clem 상대로 이 대 영 승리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상황 만들어낸 김준호. 멀티도 준비하면서 거신 추가 관문 많이 늘려줬습니다. 김준호는 또 이럴 때 팬들을 더 끌어다닐 수밖에 없는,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진짜 엄청난 매력을 가진 선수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데 공격 가는 선수예요. 그래서 열 경기 중에 한 경기 정도는 역전 당하긴 하지만 그런 거조차도 오히려 스타크래프트 호사가들한테는 오히려 좋아. 역전 당하면 역전 당하는 대로 오히려 좋아. 이기면 이기는 대로 재밌어. 바이킹도 끊고요. 지금 멀티 가져가면서 본인이 더 유리한데 압박을 이렇게 합니다. 그냥 테란이 나오는 거 한번 막으면 지지 받아내는 게 일반적인 교과서적인 플레이거든요. 하지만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너희 자식 다음에 나 만났을 때도 쫄아 있어라. 아! 와, 이거 안 대만 맞았으면 죽는데 스캔도 빼고 멘탈도 무너뜨립니다. 이런 풀리그이기 때문에 Clem이 다음 선수, 김준호랑은 이제 경기 안 하거든요. 다음 선수랑 경기할 때 열받아요. 아, 이거 참 두 판 연속 이 점추 그리고 분광기 플레이, 추적자와 분광기로 테란을 요리한다. 야, 이거는 Clem은 이번 사우디에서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이제는 확실히 상위권 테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 선수를 이렇게 요리를 한다. 확실히 테란 대 토스 지금 통계상으로 테란이 많이 유리하다고 테프전을 신경 쓰는 패치안이 예정돼 있을 때 김준호는 Clem을 잡습니다.